나도 귀여운 사람 좋아해. 쫒마님도 솔직히 말해서 귀여운데 근데 저에게는
너무 좋아가지고 하잖아.
오지 않아도 돼. 지금도 행복하니까. 사랑해. 오, 예, 오, 예, 오, 예, 아우, 아우, 예. 소확행이라고 모르세요? 소고기는 확실한 행복이다. 근데 우리 아빠가 진짜 누가 보냈대? 하면서 막 남자친구가 보낸 거 아니야? 이거 완전 대박인데? 하면서 소고기 서농님. 응, 서농님이 소고기 주셨어. 아니야, 아니에요. 그런 사적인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축하한다고 그런 거지. 이샘님이 저를 질투한다고요? 왜요? <laughs> 말하면 안 됐나? 나 눈치가 없었나? 다른 친구가 줬다고 말했어야 했나? 어떡하지? 괜히 말했나? 괜찮죠? 그냥 그 그냥 어 직장 동료로서 줬다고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어떡하지? <laughs> 그냥 친구로서 준 거야. 뭐래? 아니야. 저기요, 그 커플 사이에 제가 지금 뭐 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쫒마님도 있으면 완벽이라고? <laughs>
쫒마님을 좀 귀여워하시는 게 눈에 보이긴 했어요.
아니야. 이샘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이샘님 아니야. 씨. 해명합니다. 저 앙앙코 이십사 세 무직은 절대 쫒마님을 귀여워하고 있긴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하지 말라고. <laughs> 쫒마님도 귀여, 솔직히 말해서 귀여운데 막 사랑해 이건 아니라고. 아, 노래 왜 이러냐고. 아니잖아, 그만하라고. 노래 왜 이러냐, 그만하라고. 나 안 한다고. 왜 그러냐.
그 서농님 혹시 마이크 조금만 더 올려주실래요? 키워주실 수 있나요?
맞아요, 작아요.
<gasps> 아, 저기서 앙코님은 왜 좋아하는데?
아! 죄송해요.
어이없어.
아니, 아, 나는 좋아한 게 아니라 여러분 이제 말해줄게. 좋아한 게 아니라 샘님, 그 서농님이 갑자기 마이크가 켜져가지고 내 고막을 강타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 묵직한 게 강타하니까 설렌 게 아니라 으아! 으, 씨, 짜증나 하면서 그런 거예요. 음, 막 어, 설렜어 이게 아니야.
그 선호님이 갑자기 마이크가 켜져가지고 내 고막을 강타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 묵직한 게 강타하니까 맞아.
음.
어? 뭐야, 왜 뒤에가 잘렸어요? 저기요. 저 엠넷이야. 이 사람이 왜 저렇게 땄어?
아, 계속해야겠다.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하잖아.
음. 아니야! 아니야! 서농 돼지. 아이씨. 돼지 살 좀 쪄야 된다고요? 아이씨, 어떡해.
맞아.
맞아. 살찐 것도 귀여워. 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 살찐 것도 뭐 그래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아!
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냐고. 그 마지막, 음, 거기 너무 무서워, 님들. 아니, 근데 이샘님, 나는 이샘님 무섭단 말이야. 나이는 내가 더 많지만 이샘님 무섭단 말이에요. 이샘님, 저는 선호님한테 관심이 없어요. 이샘님 거 해. 앵코는 안 할게. 필요 없어. 가져가. 아니야. 아, 어떡해.
그가 그녀에게 있는 걸로 더 행복하다면, 나 그에게 관심 없는 걸로 할래.
누구야, 나와. 누가 감히 키보드를 돌렸는가? 누구야? 누가 소설 써? 누가 그 드라마 작가야? 누구야, 누군데? 아이씨.
그래, 나는 그냥 그를 친구로서 좋아하는 거야.
아니, 그, 그 점점 빼.
그런 거야.
그 점점 빼요. 그 아련하게 점점점 찍지 마시라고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저는 님들밖에 없어요. 알죠? 제 맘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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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 안다고 말해. 말하라고. 몰라요. 몰라. 몰라요. 아, 진짜! 아니, 쫒마님! 아, 아, 안 돼, 도망가! 쫒마님, 도망가! 여기 안 돼. 아, 쫒마님, 내가, 내가 탱커 할게. 빨리 도망가! 도망가! 쫒마님을 좋아하는데, 아, 솔직히 말해서 귀여운데, 그거 잘 말해. <laughs> 잘 말... 사람. 아, 잠깐만, 이거 왜 저래! 야! 사람으로서 좋아한다는 거였지. 사, 사람, 사랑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좋아한다. 농이샘 코인에서 쪼꼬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촉촉하지 말라고요. 말려, 말려.
아니, 싫은 게 아니라 쫒마님 좋지. 근데 우결은 할 자신이 없어. 나 약간 그 메말라가지고 막 그 소위 밀고 당기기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몰라. 그 연애를 안 해봐가지고 뭐가 설레고 뭐가 안 설레는지 모르겠다고요. 저 연애 그 드라마도 안 보고 로맨스 영화도 안 봐요. 모르겠다고요. 그런 걸 알아야지 우결을 하지. 아무튼 저는 우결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사람이 제일 빨리 한다고? 서농님 포기한 너무하다고요? 그러니까 이 그 서농님 좋아하죠. 아, 오, 아 잠깐만! 뭘 포기해. 시도조차 안 했어. 아, 하루 정도 양보해도 된다는 게 아니라
그가 행복하다면 그냥 뒤에서 팝콘만 먹어도 행복해.
뭘 또 뭐. 아, 진짜 왜 그러냐. 나 우결 안 하고 싶다고. 집에서 그냥 드라마 볼 거라고. 드라마 드라마 볼 거라고. 흐뭇해하면서 팝콘 뜯고 집 가다고. 왜 그러냐고. 이샘님도 처음엔 그랬다고? 서농님, 지금 사람들 얘기가 안 들려? 내가 서농님을 좋아해서 삼각관계를 만들고 있다고 그러는데 뭘 옹호 발언을 하세요? 네? 아, 뭐래! 뭘 나 안 좋아해요! 미쳤나봐! 아, 서농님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샘님을 좋아해요. 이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서농님, 내일 안녕히 가세요. 이따 봐? 아니 뭐. 여러분! 전, 전, 전 우결 안 한다고요. 안 한다고요, 저는. 아, 무서워, 무서워. 안 한다고요. 어, 이샘님! 저 혼내지 말아줘, 무서워요. 죄송해요. 제가 언제요, 서농님! 아니에요! 아, 서농님! 당신 미쳤어? 왜 불을 질러? 서농님, 나 하나로는 모자란 걸까 나라면. 뭐래? 전 처음 듣는 이야기고요. 아니, 멀리서 각을 재고 있는 게 아니라 멀리서 응원하면서 재밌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갑자기 어 앵커님도 씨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니, 아무튼 샘농 커플 화이팅! 앵커는 빠져있겠습니다.
보자고요? 저 맞고 오는 거 아니죠?